안녕하세요, 다육애반하다입니다. 날씨가 꾸물꾸물한 목요일인데요. 아침부터 비가 왔다 안 왔다, 지금은 그래도 해가 쨍 나서 기분이 너무 상쾌한 것 같습니다. 이제 여름철이 다가오고 있는데 다육이들이 힘들어하는 계절이죠. 다들 관리를 잘 하셔서 가을에 다시 멋진 아이들로 만나시기를 바라면서 제가 오늘도 준비한 아이들을 소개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택배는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요. 5만원 이하는 4,000원에 택배비가 추가가 됩니다. 그럼 첫 번째 아이로 추비반이고요. 2두 3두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추비반이고요. 잎장에 빨간 라인이 잘 물들어 있어서 너무 예쁜 아이죠. 추비반이 8,000원씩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기천금 군생이고요. 이건 외모가 좀 독특하게 생기긴 했는데 탑돌이로 자라는 아이고요. 5두 이상 군생입니다. 적신군생이고요. 잎장이 매우 두꺼운 아이죠. 그리고 비슷한 아이가 부다템플이라고 있는데 또 비슷하게 탑돌이로 자라는 아이입니다. 다음에 세 번째로는 그린 서프고요. 지금은 좀 물이 다 빠져서 초록초록한데 얘도 이제 빨갛게 물이 들면 너무 예쁜 아이죠. 얘는 좀 룬데리하고도 좀 비슷하게 생긴 것 같습니다. 룬데리 형이라고 그래도 아마 괜찮을 것 같은 그린 서프 8,000원에 보내드리고요. 네 번째로 아마빌레입니다. 아마빌레 2두 3두로 되어 있고요. 아마빌레가 이제 점점 더 물도 빠지고 원두만 남을 텐데, 요거는 물을 아껴 주시면서 옷자름 방지하고 너무 뜨겁지 않게 해주시면 그다지 여름을 잘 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4번 아마빌레 8,000원에 보내드립니다. 그 다음에 5번 크라시안 라이언이고요. 이건 다산의 여왕이죠. 자구를 많이 내어주는 아이인데, 이제 지금 화분 포트에 좀 꽉 차서 넘쳐서 분갈이를 해야 될 정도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철화하고 생화하고 같이 엮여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 이제 철화하고 생화하고 같이 엮여 있습니다. 네, 크라시안 라이언 이거는 6,000원씩에 보내드립니다. 다음에 여섯 번째로 벤바디스고요. 벤바디스는 국민다육이 중에서 지금 그래도 가장 키우기 쉬운 품종의 하나죠. 봄, 가을, 겨울에 성장을 하고요. 얘네들은 그래도 아무래도 봄, 가을에 크게 성장을 하는 아이들이고요. 모든 다육이들이 여름에 약한데, 직광만 피하면 여름에도 아주 잘 견딜 수 있는 품종인 것 같습니다. 벤바디스 묵은둥이고요. 다 6두 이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12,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벤바디스인데요. 얘는 좀 묵은둥이는 아닌데 그래도 5두 이상으로 되어 있는 아이, 얘는 8,000원씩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벤바디스. 그 다음에 여덟 번째로 크리스토프고요. 이건 수입 다육인데, 이것도 백분이 뽀얗게 나오면 너무 예쁜 아이죠. 네, 4두 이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건 크리스토프, 이거는 10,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이건 블랙 주얼리고요. 이거 라인이 빨갛게 물리면 너무 예쁜 아이죠. 지금은 좀 창값이 많이 내려서 지금 많이 싸지긴 했는데 예전에는 이 블랙 주얼리도 굉장히 비싼 아이였죠. 블랙 주얼리, 예, 8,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열 번째로 레드콘 군생이고요. 2두 이상이고요. 좀 묵둥입니다. 레드콘 군생 8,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드콘 군생 8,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11번째부터는 이제 국민다육이고요. 가격은 모두 다 동일하게 다 2,000원씩에 보내드릴 거고요. 이거 첫 번째로 아이로는 이거 에게리아입니다. 요건 잎이 주황빛에 테두리는 이제 핑크빛으로 물들면 너무 예쁜 아이죠. 에게리아 이거 2,000원씩에 보내드리고요. 그 다음에 12번째로 요건 브레이브입니다. 브레이브 이것도 물들면 너무 예쁜 아이, 이것도 2,000원에 보내드립니다. 그 다음에 13번째 아이는 실버스타인데, 요건 입장이 뾰족한 아이로 참 매력적인 아이죠. 성장이 더디긴 하지만 그래도 하엽 정리 좀 잘 해주면서 통풍 정리, 통풍 잘 시켜주시면 무리 없이 잘 자라는 아이인 것 같습니다. 실버스타 이것도 2,000원씩 다 보내드립니다. 그 다음에 14번째 국민이 바닐라비스고요. 바닐라비스는 이제 봄, 가을에 성장을 많이 하고 겨울에 이쁜 아이죠. 이것도 핑크빛 색감으로 물들면 더욱 아름다운 바닐라비스입니다. 이것도 2,000원에 보내드립니다. 그 다음에 15번째 다육이고요. 벤바디스입니다. 이거는 말이 필요 없는 국민 다육이죠. 네, 벤바디스 이것도 2,000원씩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6번째로 이거는 나나오크민인데요. 이거는 이제 계속 키우시면서 목대를 형성하고 이것도 자구를 많이 달아주는 아이죠. 이것도 목대 형성해서 키우시게 되면 너무 수형도 멋있는 아이가 되는 나나오크미니 이것도 2,000원에 보내드립니다. 그 다음에 17번째로 이것도 대표적인 국민다육이죠. 온슬로우고요. 이것도 이제 색감이 좀 들어있는데, 네, 이것도 2,000원씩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18번째고요. 크라시언 라이언입니다. 이것도 자구 많이 달려주는 아이고요. 크라시언 라이언, 이것도 2,000원씩에 보내드립니다. 그 다음에 19번째, 이건 누다고요. 이건 단풍이 들면 뭐 제비 같은 색감으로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이면 누구나 한 포트씩은 키우시는 다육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것도 하형 다육이고요. 성장기는 3월, 6월, 9월, 11월인데 가장 예쁠 때는 아무래도 12월에서 3월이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희성금이고요. 이건 3,000원씩에 보내드릴 건데 이건 좀 오래된 아이고요. 희성이고 그다음에 위에 빨갛게 라인이 잘 그려져 있는 아이인 것 같습니다. 희성, 이거는 3,000원씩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20개를 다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저희가 이제 매주 신상 다육이가 들어오면 들어오는 대로 저희가 영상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음에 드시는 다육이 있으면 문자로 택배 주문해 주시면 저희가 잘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